근데 내가 신경치료 분명히 받았는데, 받는 중인데 이게 갑자기 너무너무 아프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볼이 땡땡 붓는다거나 이런 경험을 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. 직관적으로 뭔가 잘못된 게 아닌가? 아니면 신경치료가 잘못됐나? 아니면 뭐 큰일이 났나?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이런 증상은 치과에서 flare-up이라고 하는 증상입니다. 그렇다면 이 flare-up은 왜 발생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? 이것은 신경치료 후 아니면 신경치료 중에 직후에 나타나는 급성 염증 반응입니다. 전체 신경치료 하시는 분이 100명 정도 된다면 두세 분에게만 발생하는 비교적 굉장히 드문 증상인데, 이걸 한번 직접 겪고 나면 참을 수 없는 통증이거든요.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붓고 아프고 급성으로 강한 진통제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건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? 이 증상은 신경치료를 함에 있어서 신경관 내에 침투한 세균이 신경치료를 하면서 충분히 죽이고 덜어내고 그 다음에 깎아내고 해야 되는데, 그 과정에서 그 세균이 급성으로 주위 조직으로 크게 번졌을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. 그럼 이렇게 급성으로 자극을 딱 줘서 급성으로 이 염증이 확 퍼지게 되면, 이 세균에 의해서 염증이 퍼지게 되면 우리 몸은 당연히 면역 반응을 하겠죠. 그래서 이 면역 반응도 급성으로 급성 면역 반응이 일어나게 돼서 염증이 확 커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엄청나게 고통스럽고 뜨겁고 아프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.